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멸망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가이민국의 기밀 자료가 유출됐는데 충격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조사한 것으로 되어 있는 인구 통계 자료입니다. 키예프 당국이 확인한 인구수는 이천삼백삼십칠만 사천삼백칠십육 명입니다. 이 가운데 십팔 세부터 육십 세까지의 인구는 천오백만에 가까운데 남성이 칠백만, 여성이 칠백구십만입니다. 남성 인구 칠백만 가운데 과학연구, 의료, 소방, 경찰, 공항, 정부기관 공무원, 에너지 인프라 등에 근무하는 필수 인력을 제외하고 몇 명 정도 군에 동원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대략 백오십만을 동원했다고 가정하면 더 이상 쥐어짜낼 인력도 없습니다. 유월 초 중국의 환구시보가 우크라이나의 독립 싱크탱크 미래 우크라이나 연구소 자료 등을 인용해 보도한 바에 따르면 좀 수치는 다릅니다. 남은 인구가 이천구백만으로 우크라이나 국가이민국 공식 자료보다는 몇백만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이천구백만이라고 쳐도 전후 재건은 어려우며 전쟁을 계속하다가는 나라가 멸망한다고 진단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우크라이나가 독립했을 당시만 해도 공식 인구가 오천이백만이었는데 이게 꾸준히 줄더니 이천이십이 년 초에는 사천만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다 국민들이 해외로 빠져나가고 전쟁터에서 죽다 보니 이천구백만이 됐다고 중국 매체들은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이민통계국은 이천삼백삼십칠만이라고 하니 종말이 머지않았습니다. 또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삼십일자 중국 포털들은 우크라이나의 전사자 수가 오십만, 부상자가 이백만이라면서 곧 망국의 길로 접어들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 국방부를 인용해 구월 한 달 동안 일만 칠천 명 이상의 우크라이나군이 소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완벽한 국가 멸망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재건은 아예 불가능하다고 봐야 합니다. 러시아는 이런 가운데 구월 삼십일 도네츠크, 루간스크, 자포로제, 헤르손 등 네 개 주의 연방 편입 일 주년을 대대적으로 기념했습니다. 붉은 광장에서 러시아 젊은이들이 야 루스키를 부르며 환호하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도 이날 남동부 네 개 주의 귀속을 다시 한번 환영하면서 어렵게 되찾은 주민들의 주권과 자유를 계속 지켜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드미트리 메드베제프 전 러시아 대통령도 남동부 네 개 주의 귀속을 환영하면서 나머지 우크라이나 지역의 해방도 계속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이에 앞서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부장은 우크라이나 분쟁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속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예봉은 이미 확실히 꺾였습니다. 자포로지에 투입됐던 키예프의 최정예 제사십칠 기계화여단이 전투를 거부하고 이미 후퇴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군과의 주요 교전은 사실상 끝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키예프의 패잔병과 싸우는 잔불 진화 단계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분쟁을 여유있게 긴 호흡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우크라이나의 거점 도시 몇 군데만 부수면 키예프 정권은 끝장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 스콧 리터는 러시아가 곧 일종의 모겐소 플랜을 가동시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겐소 계획은 천구백사십사 년 구월 미국의 재무장관 헨리 모겐소가 입안한 것으로 나치 독일을 무찌른 뒤 다시는 일어설 수 없도록 산업 능력을 아예 거세한다는 계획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모겐소 계획을 실행하면 기아 인구가 발생해 너무 잔혹할 수 있다고 해서 미국이 이를 실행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겐소 계획을 마셜 플랜으로 바꿨습니다. 여튼 러시아가 모겐소 계획을 실행할 경우 우크라이나는 완전 멸망하거나 운이 좋아 살아남아도 먹고 살 게 없어지게 됩니다. 러시아는 싸우는 데는 이력이 붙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적대적인 나토 국가의 군사, 경제력을 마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